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십오 년 사월 육일입니다. 전국 구대 도시 개인택시 시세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네, 대표님, 전국 구대 도시 개인택시 시세 변화가 좀 있습니까?
예, 전주와 동일하게 변화된 건 없고요. 예, 매물이 요즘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예, 서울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아, 서울이 전주에 일억 천백오십에 거래됐는데 이번 주에도 역시 일억 천백오십에 거래되고 있고요. 매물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를 않는데 에, 매도자하고 매수자 물량이 거의 마저 떨어져 가지고 이번 주에도 큰, 큰 틀의 변함없이 이 가격들을 유지하고 있고요. 부산은 일억 원, 대구는 육천이백만 원, 인천은 일억 이천사백만 원. 인천 역시 그동안 아, 매수자들이 대기하고 있었는데 그 매수자들이 거의 다 이제 빠져나갔어요.
네.
그 다음에 요즘은 매도자들이 많이 몰려가지고 좀 적체되는 현상이 이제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예, 그 다음에 광주는 일억 사천오백만 원, 대전은 일억 삼천만 원, 울산은 구천칠백만 원, 세종시는 이억 이천만 원, 제주도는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서울 시세가 전주하고 똑같네요.
예, 서울시도 전에 가파르게 내리다가 일억 천백오십에 전주에 올랐죠.
네.
오르고 나서 다시 숨고르기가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매물은 그렇게 원활하게 공급이 안 되는데 당분간은 그렇게 큰 틀의 변함없이 일억 천백오십에서 소폭 상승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인천 같은 경우에도 그동안 매수자들이 많이 대기를 했는데 그 매수자들이 거의 다 빠져나가고 요즘 매도 물량이 많이 남아 돌아가요. 예, 예.
네. 그러면 다음 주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다음 주에도 이 틀에서 큰 변함없이 이 금액대를 유지할 것 같고요. 서울 같은 경우는 약간 매도 물량이 좀 딸리는데 소폭 상승할 것도 같아요. 예, 예.
네. 왜 그렇게 소폭 상승하실 거라고 좀 예상하세요?
지금 매수자들이 지금 많이 사자 쪽으로 달라들었는데 매도 물량이 아직까지는 원활하게 쫓아가질 못하는 거죠. 예, 예.
네. 서울은 고령 운전자 자격 유지 검사에 대한 부분이 완전히 반영돼 버렸나 봐요.
많이, 많이 반영도 됐고 지금 당장 시행이 안 되니까 아직까지는 현실적으로 체감을 덜 하는 거죠.
네, 네.
예, 예. 인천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인천 같은 경우에도 고령 운전자들이 와갖고 저희가 이 얘기를 한다고 자격 유지 검사가 강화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어보면 그까지 뭐 걱정하냐고, 걱정 없이 자기네들은 다 통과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자격 유지 검사가 아직 시행이 안 됐고 어느 정도 데드라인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게 확정이 돼서 처음 받아봐야 그 결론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그것도 좀 시간이 지나봐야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렇죠.
네.
바로 해서 그 인원이 한꺼번에 다 자격 유지 검사를 받는 게 아니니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
이번 주 거래건 중에 기억에 남는 건 있어요?
예, 젊은 층인데요. 에, 갓 삼십이 갓 넘었어요. 넘었는데 이 친구 역시 아, 직장 생활에서 적응을 못 해가지고 나와서 일, 이 년을 놀았나 봐요. 놀았는데 부모가 날마다 노는 자식이 좀 안쓰러웠는지 아, 부모 찬스를 좀 쓰신 거지.
네.
부모 찬스를 써가지고 부모 같이 와서 계약을 해서 진행을 했는데 이 친구는 제가 개인 택시를 팔지만 너무나 철부지더라고. 그냥 개인 택시를 사면은 그냥 돈벌이가 되는 쪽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네.
아, 남들은 얼마 번다는데 그거 뭐 문제 없어요. 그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그래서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말라. 개인 택시 너무 쉽게 생각하게 되면 낭패 볼 확률이 크니까 본인이 어느 정도 큰 목표를 세우지 말고 열심히 한다는 그 기분으로 마음으로 해야지, 긍정적인 마인드와 열심히 한다는 마음이 있어야지 막연한 기대감으로 해서 이건 돈벌이 되는 거 아니다. 굉장히 어려운 직업이니까 이걸 잘 감안을 하고, 처음엔 제가 말렸어요.
네.
회사 택시라도 한두 달 타보고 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그 부모님한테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모님이 아, 나이가 좀 많이 드시니까 뭘 빨리 하나 해주고 싶은 거야. 빨리 해줘서 아들을 정착시키기를 원하는데 이 아드님이 결혼도 안 해가지고 아직은 너무 철딱서니가 없더라고.
네. 네.
그래서 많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더라고. 해주면서도 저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너무나 철부지라.
네. 네.
예, 예.
개인 택시 사면 그냥 돈을 버는 줄 아는 분들이 꽤 많아요.
지금 사러 오신 분들은 그래요. 누구는 얼마 번다더라.
네.
누구 얼마 버는 거고 본인 생각하고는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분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일정 경력이 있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일해서 얼마 수익을 내지만은 처음에 초보자들이 와서 많이 번다는 개념으로 그 개인 택시를 시작하게 되면은 낭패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네. 개인 택시는 자기가 일을 열심히 해서 벌어야 되는 그런 직업이잖아요. 그죠?
이게 가장 정직한 직업이에요. 누가 목돈 주는 것도 아니고 손님 한 분 한 분 한 분을 모셔가지고 일정 금액을 만드는 거지, 이건 목돈이 한꺼번에 확 생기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이건 본인이 얼만큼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느 정도 노동량을 제공해야 돈이 되는 거예요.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대표님, 이번 주에는요, 어, 제가 생각할 때 뭐 별것 아닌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하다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인터뷰를 하려고 그래요. 뭐냐면, 개인 택시 운행하시다가 갑자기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을 가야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예.
대표님 경험으로는 그런 적이 있나요?
<laughs> 예, 저도 많이 있었죠. 저도 개인 택시를 육 년 했잖아요. 육 년 했는데 가장 큰 문제는 멜짱이 아침에 밥 잘 먹고 나왔는데 갑자기 배가 뒤틀려갖고 화장실이 급할 때 주위의 화장실이 눈에 안 띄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적이 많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어, 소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적당히 해결할 수가 있지만은 급작스럽게 설사가 난다든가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큰 낭패예요. 참을 수도 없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에는 파출소가 곳곳에 굉장히 많았어요.
네.
파출소나 동사무소를 굉장히 활용을 많이 했어요. 무조건 파출소나 동사무소 들어가게 되면은 무조건 문 열어놓고 개방해서 아, 누구나 민원인들이 들어가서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요. 그걸 좀 꺼리고, 파출소라 하면 일단 좀 선입견이 있잖아요.
네.
관공서라. 근데 그런 선입견 갖지 마시고, 급하면은 화장실은 무조건 파출소나 아, 관공서로 들어가면은 쉽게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개방 화장실이 좀 있어요. 본인들이 계속 이십사 시간 돌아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일하다가 모이는 장소가 있을 거예요. 개개인마다 모이는 장소 주변을 숙지해 가지고 화장실이 어디, 어디 정도에 있다는 것 정도는 숙지를 해놔야 본인이 낭패 볼 일이 좀 없어질 거예요. 예, 예.
네. 택시나 개인 택시를 하게 되면 지역별로 공원 화장실이나 개방 화장실 같은 건 좀 알아둘 필요가 있네요. 그죠?
어, 그러면요, 공중 화장실도 요즘은 많이 생겼는데 가장 편리하게 갈 수 있는 거는 각 지역에 보면은 동사무소나, 아, 그 다음에 파출소 지구대, 경찰서로 직접 들어가셔도 돼요.
네. 네.
경찰서 직접 들어가서 <laughs> 민원실로 들어가서 화장실 보고 나와도 경찰서에서 뭐라고 안 하니까 그런 관공서를 많이 이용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예, 예.
네. 제가 아시는 분은 어, 개인 택시 트렁크에다가 소변통을 하나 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그거 급할 때 쓰려고요. 이런 분들도 좀 있습니까?
예, 예. 거의 없죠.
네.
소변통까지는 넣지 않고 어느 정도는 본인들이 하다 보면은 어디에 화장실 있다는 것 정도는 다 숙지를 하세요.
네.
그리고 개방 화장실이나 관공서만 잘 이용하면은 그런 어려운 문제는 해결할 수 있어요. 예, 예.
네. 직업적으로 이제 이런 특성이 있는데 그렇다 그러면 기름진 음식 같은 거는 좀 피해야 되겠어요?
본인이 아시잖아요. 본인이 무슨, 무슨 음식을 먹으면은 본인은 몸이 안 좋아진다는 것 정도는 아니까 그런 음식을 좀 절제하고 가볍게 먹어야죠. 너무나 폭식을 하게 돼도 아, 졸음도 오고 몸에도 무리가 따르니까 아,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특히 건강관리 잘 하셔야 돼요. 음식도 많이 본인이 체형에 맞는 음식을 드셔야 되는 거죠.
네.
예, 예.
네. 실제로 개인 택시 운행할 때는 물 같은 것도 좀 섭취를 조심해야 되나요?
물 같은 것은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먹는 게 좋은 거고, 우리 기사분님들이 습관적으로 커피들을 좀 많이 드셔.
네.
자판기 있는 데 가면 우리 기사분님들 항시 차가 어, 다여섯 대가 이렇게 쭉 줄 서 있는데 이분들 서 있을 때마다 내가 커피 들고 계시는 모습을 계속 봐요.
네. 네.
너무 커피 많이 드시게 되면은 에, 카페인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니까 적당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대표님이 개인 택시 하실 때, 어, 장이 좀 안 좋아서 고생한 그런 경험담 있으면 한번 들려주십시오.
저도 장이 안 좋아서 설사를 자주 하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기름진 음식을 먹질 않았어요.
네.
채식 위주로 했고, 만약에 그런 낌새가 있다 보면은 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병원에서 그때는 지사제를 많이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을 했는데, 지사제도 많이 먹으면 그게 몸에 무리가 가거든요.
네.
그게 본인 몸은 본인이, 본인이 제일 잘 아니까 본인이 잘 알아서 관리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예, 예.
네. 개인택시 기사님들이 평상시에 이렇게 쉬는 데 있잖아요.
예, 예.
그 쉬는 곳 주변에 이렇게 화장실 같은 게 개방된 곳이 많나요?
기사식당이나 관공서나 그런 데 주변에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그걸 기사분님들이 좀 꺼려 하시는 거야. 관공서 들어가는 것도 그러고, 아, 경찰서나 파출소 가서 사용하는 것도 좀 꺼리니까 그러지. 그분들 가면은 경찰서나 파출소나 관공서 가서 화장실 사용한다 그러는데 하지 마세요 하는 분 한 분도 없어요. 아이고 얼른 가세요 그러지. 아, 그 절대 그런 선입견 갖지 말고 그, 아, 주변에 그런 시설만 이용 잘해도 이 문제는 해결이 돼요. 예, 예.
네. 가스 충전소는 어떻습니까? 거기도 좀 사용할 수 있게 해주나요?
아유, 그러면요, 가스 충전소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오픈이 돼 있어요.
네.
그런데 가스 충전소 같은 경우는 일부러 찾으러 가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주유소나 근처에 돌아다니다 보면 주유소나 가스 충전소나 다 개방 화장실이 있으니까 그런 데 찾아서 본인이 숙지만 하면은 얼마든지 해결을 가능해요. 해결은. 예, 예.
네. 그러니까 개인 택시 가지고 일 나오기 전에는 식사량도 좀 조절해야 될 필요가 있네요.
아, 그러면요. 그러고 커피 대신 물을 일 리터짜리 하나 갖고 다니면서 물을 계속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예.
네. 왜 물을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마시는 게 좀 도움이 되나요?
커피를 계속 드시는 것보다 물 드시는 게 훨씬 낫다고요.
아, 예.
물은 일, 사람은 누구나 일정량의 물을 마셔줘야 좋으니까 물만 많이 마셔줘도 건강에 도움이 돼요. 예, 예.
네, 그렇죠. 커피는 이뇨작용이 있으니까 조금 난처한 경우가 생길 수 있죠. 그죠?
그러면요. 예, 예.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그 오늘은 이십오 년 사월 육일입니다. 전국 구대 도시 시세 변화가 없습니다, 이번 주에는. 근데 이번 주에는 제가, 아, 어떻게 보면 하찮은 건데, 어, 또 실제 일하다 보면 또 중요할 수도 있다 싶어서, 어, 개인 택시 하시다가, 어, 화장실을 갑자기 가야 되는 경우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역시 일할 때는 음식량이라든지 물 같은 것도 조금 조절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 갑자기 닥쳐오는 난처한 상황을 좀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호화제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아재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